네, 근육 성장의 비밀을 알고 싶으세요? 속근 섬유와 지근 섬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죠. 우리 근육은 크게 속근 에프티과 지근 에스티 두 가지 유형의 섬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각의 역할과 성장 방식이 다르죠. 속근 섬유는 파워와 속도를 담당합니다. 스쿼트, 데드리프트, 벤치프레스 같은 고중량 운동을 생각해 보세요. 속근 섬유는 고강도, 저반복 운동을 통해 미세한 손상을 입습니다. 그리고 더 강하고 크게 재건되면서 근비대, 즉 근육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치 태릉 선수촌 선수들이 훈련하는 모습을 떠올려 보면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반대로 지근 섬유는 지구력 운동에서 빛을 발합니다. 마라톤, 사이클, 저강도, 유산소 운동을 생각해보세요. 지근 섬유는 크기는 작지만 산소를 효율적으로 사용해서 오랫동안 지치지 않고 운동할 수 있게 해줍니다. 마치 국토대장정 하는 것처럼요. 스태미너와 효율성을 높이는 데 탁월하죠. 간단히 말해서 속근을 키우려면 고중량 저반복 운동을, 지근을 키우려면 저중량 고반복 운동을 하면 됩니다. 목표에 맞는 운동을 선택하세요. 운동 목표가 벌크업이냐 장근육이냐에 따라 다르겠죠? 오늘의 근육 이야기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